안녕하세요, CityOutDoor입니다. 어, 오늘은 저희가 카메라 백팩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백스마트의 오레곤 백팩입니다. 어, 백스마트는 다양한 카메라 백팩을 만들고 있는 회사고요. 어, 디자인 자체는 일반적인 여행용 가방과 비슷합니다. 백스마트 오레곤 백팩 같은 경우는 굉장히 용량이 큰데요. 어, 일반적으로 롤탑을 제외하고 기본적인 길이가 사십일 센티미터나 됩니다. 롤탑을 포함하면은 어, 사십팔 센티미터가 되는데요. 롤탑은 이렇게 돌돌 만 형식의 방식의 롤탑입니다. 늘리게 되면 이 부분, 이 길이만 하더라도 삼십 센티미터고요. 그만큼 굉장히 많은 짐을 넣을 수 있고 카메라 백팩이지만 여행용 백팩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일단 프론트 부분을 보게 되면은 상단 부분에 이게 자크가 있습니다. 자크 부분은 어, 웬만한 휴대폰은 들어갈 수 있는 정도의 사이즈고요. 어, 칠 인치 태블릿 정도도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하단부에 보게 되면은 버클 형식이 아닌 이렇게 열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또 열게 되면은 앞부분에는 어, 핸드폰이라든지 태블릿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두 개의 자크 부분이 있습니다. 열게 되면은 뭐 메모리 칩 같은 경우는 넣을 수 있겠고요. 밑에도 넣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신기한 거는 어, 여느 카메라 백팩과 틀리게 메쉬가 아닌 약간 탄성, 탄성 재질이 있기 때문에 어, 좀 부피가 있다 하더라도 부드럽게 넣을 수 있습니다. 사이드 포켓을 보게 되면은 왼쪽 편에는 카메라를 바로 뺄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팩 전체를 열지 않아도 본인이 주력으로 사용하는 카메라를 왼쪽 부분 넣어가지고 바로 뺄 수 있고요. 디에스엘알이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고요. 어, 망원 렌즈를 넣더라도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에는 차지 이렇게 마크되어 있는데 이 부분에는 뭐 배터리라든지 충전선 같은 경우를 넣을 수 있고요. 역시 메모리 칩을 넣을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선을 넣을 수 있게끔 이렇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네요. 예, 반대편 사이드 포켓을 보게 되면은 반대편 같은 경우는 어, 내부로 바로 연결되는 사이드 포켓은 아니고요. 어, 물건을 넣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도 역시 탄성이 있는 주머니고요. 뭐 하드 드라이브라든지 메모리칩 같은 게 넣을 수 있고요.
이쪽 보게 되면은 좀 신기한 거는 다른 카메라와 틀리게 사이드 포켓 부분에 삼각대를 거치했을 때 밑에 받쳐준 부분이 없거든요. 하지만 숨어있는 비밀이 있습니다. 네, 이쪽 부분을 열, 열게 되면은 오른쪽 부분 밑에 벨크로를 열게 되면은 숨겨진 부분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이런 부분이 나오기 때문에 삼각대를 거치했을 때 위에 버클이 있고요. 버클 끈이 있고 양쪽에 버클이 있고 밑에 부분에 삼각대를 넣게 되면은 삼각대를 바로 거치를 할 수 있습니다. 평상시에 안 가지고 다닐 때는 놓고 다니고 쓸 때만 사용하면 되니까 굉장히 실용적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백 부분을 보겠습니다. 백 부분 같은 경우는 어, 일반적인 등산 배낭에나 볼 수 있는 이 어깨끈 조절 부분이 있고요. 사실상 이 부분이 어, 일반 배낭은 없는데 굉장히 편리한 부분입니다. 이게 좀 더 어깨에 밀착하게 되, 되게끔 하기 때문에 무게는 무게를 치, 아, 무거운 무게를 치더라도 더 편하게 무게를 멜 수 있게 하고요. 패브릭 재질로 된 가방끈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뭐 물건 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가슴 부분에도 가슴끈이 있기 때문에 무게 분산에 도움되고요. 어, 신기하게 네, 허리벨트가 있습니다. 허리벨트가 이렇게 두껍진 않지만 허리벨트가 있기 때문에 무게 분산에 도움이 되고요. 이 허리벨트는 벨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안쪽에 벨크로를 떼어내면은 찰탁부착이, 아, 찰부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메쉬 소재 두툼한 등판이 있고요. 그리고 어깨끈 역시 무거운 무게를 지탱할 수 있게끔 두툼하고 메쉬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메쉬 재질은 땀이 찼을 때 좀 빨리 건조하게 되는, 어, 기능이 있기 때문에 좋고요. 그리고 바로 하단 부분 시크릿 포켓이거든요. 이 부분은 뭐 여행 갔을 때 여권이라든지 지갑 부분을 넣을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가방을 내려놓지 않는 이상은 항상 가방을 가지고 있을 때는 제 등 부분에 있기 때문에 누가 뭐 물건을 빼내려 하더라도 못 빼내게 할 수 있겠고, 그리고 또 위에 보시게 되면은 캐리어에 거치할 수 있게끔 이렇게 끈이 있기 때문에 캐리어 위에 백팩을 올릴 수도 있습니다. 어, 가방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어, 다른 백팩과 틀리게 이게 개방감이 되게 편한데요. 다른 백팩 같은 경우는 이 등, 어깨끈이 이 본체 바디 부분에 붙어 있기 때문에 이걸 어, 젖혀내고 열어야 되는데, 이 부분은 그냥 어깨끈 자체가 등판이랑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열 수 있다는 게 편리한 장점입니다.
이 부분은 근데 노트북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고요. 이 역시 자카 두 군데 있고 역시 탄성 주머니로 되어 있습니다. 어, 신기한 거는 가방 열었을 때 이렇게 보호할 수 있는 반투명 재질이 있습니다. 습기로부터도 보호해주고 있고, 만약에 뭐 도난이라는 부분에서도 보호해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어, 특히 어, 비가 올 경우 같은 경우는 사실상 이 어, 오레곤 백팩이 어, 레인 커버가 내장되어 있지만 비가 올 경우 프론트 부분은 완벽하게 받쳐주지만 이 제 등을 타고 내려오는 수분 같은 경우는 이 카메라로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생각해서 만든 건 아닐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부분 역시 자크로 처리됐기 때문에 매달들 수 있고요. 열어봤습니다. 어, 그리고 굉장히 넓은 걸 볼 수 있고요. 상단 부분은 뭐 드론도 들어갈 수 있을 정도고 굉장히 많은 종류의 카메라 액세서리가 들어갈 수 있게끔 공간이 넓습니다. 어, 다 탈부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본인의 여행 스타일 그리고 촬영 스타일을 맞춰가지고 어, 조절을 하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망원 렌즈를 넣고 넣, 넣더라도 충분히 공간이 남습니다. 어, 백스마트 오레곤 백팩 같은 경우는 전문적인 어, 카메라 포토그래퍼를 포함해서 여행을 가시는 분한테도 좋은 카메라 백팩이라고 생각합니다. 즐거운 아웃도어 생활 되세요. 감사합니다.